가슴이 답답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,
아, 왜 앞으로 와. 얼굴 크게 나오잖아.
네, 이거 무슨 프로그램이에요?
자. <laughs>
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다고 느껴질 때,
저희가 드디어 우정 반지를 맞췄습니다. 우정 반지 맞춘 소감.
신경 쓰지 마. 별거 아니야. 그런 말보다는 괜찮아. 다 잘 될 거야. 라는 말이 듣고 싶었다.
네, 청소년전화 1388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말씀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. 괜찮아요. 천천히 말씀해 보세요. 많이 힘들었어요?
한마디의 위로가 필요할 때, 청소년 상담전화 1388.